이백사십사 번입니다. 자, 집합 X는요, 일, 이, 삼, 사, 오를 원소로 가지고 있어요. 이때 함수 F가 X에서 X로 가는 함수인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 함수 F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 자, 일단 가조건에서 F는 일 대일 대응이다. 여러분, 일 대일 대응이 무슨 뜻이야? 같은 아이한테 사랑의 짝대기를 보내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나 조건은요. 자, 에프엑스하고 X가 같다. 다시 말하면 에프일하고 일 뭐 이런 식으로. 자, 에프이는 이다. 이런 걸 얘기하는 거거든. 자, 이렇게 되는 x값이 몇 개밖에 없다? 두 개밖에 없다라는 소리야. 원소의 개수가 두 개다 했다. 그죠? 자, 여러분 이 x는요. 다시 보세요. 어디에 속해? 이 대문자 여기에 속하지. 자, 그런데 이 집합 A의 원소가 몇 개다? 두 개라고 했어. 자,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케이스가, 그죠? 일, 이도 있고, 자, 일, 삼도 있고, 어디까지 가겠니? 사, 오까지 가겠다. 그지? 자, 그럼 우리는 경우의 수를 배웠죠? 이 다섯 개 중에서, 어, 원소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만 선택하면 되잖아. 오 씨 이다. 그지? 자, 그럼 이분의 오 곱하기 사니까 열 가지가 나올 거야. 그럼 아직 선행 안 된 친구들은 하나하나 세로면 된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지? 몇 개 안 되니까 그냥 셀러도 상관없겠다. 그죠? 자, 그럼 우린 이 열 가지에 대해서 다 살펴봐야 되는데, 자, 일단 먼저 요 한 가지만 먼저 살펴보자고. 자, 요 경우부터 살펴볼게. 자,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 어, x가 요 일이다 이 소리지? 자, 그럼 이 관계식을 만족한다는 소리지? 자, 다시 우리는 요 첫 번째, 요 첫 번째라 할까? 자, 이 첫 번째를 살펴보자 이 소리인 거야. 됐나? 자, 그럼 원소가 일, 이다. 여기에 일, 어, 여기에 이 들어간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일일 때 이 관계를 만족하고 이일 때도 이 관계를 만족한다는 소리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에프일이 일이요. 에프이는 이요. 이 말인 거라. 자, 그런데 그럼 나머지는 애들아 절대로 자, 에프삼 자기한테 보내면 안 되지. 왜? 원소의 개수가 애들아 몇 개라고 했는데 두 개라고 했거든. 음, 따라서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에프일이 일로 가고 에프이가 이로 가면은 야는 절대로 자기 자신한테 가면 안 된다. 얘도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얘도 이렇게 절대 가면 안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시지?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러면 일단은요. 자, 에프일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자. 자, 이렇게 대응이 된다는 소리지? 자, 에프이는 이로 간다 했으니까 반드시 이렇게 대응이 된다는 소리지. 그죠?
자, 그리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삼은, 삼은 얘들아 자기 자신한테 가면 안 되니까 이 삼이 갈 수 있는 경우가 두 가지죠. 자, 삼은 사한테 갈 수 있고요. 자, 삼은 오한테도 갈 수 있겠지. 자, 물론 일은 요렇게 갈 거야. 그죠? 자, 그럼 이제 사 보자, 얘들아. 사는 마찬가지 얘들아. 얘가 만약에 이렇게 간다고 쳐라. 그럼 얘는 이렇게 간다, 가는 거잖아. 말이 안 되지? 다시 자기 자신으로 가는 건 이 두 개가 끝이다. 요 첫 번째 케이스에서. 자, 따라서 얘가 이렇게 가면 안 돼. 왜? 얘가 이렇게 가면 얘는 이렇게 가버리니까 모순이 된다고. 자, 그러면 사는 어디로 가야 돼? 반드시 오로 가야 되겠죠. 이때는 반드시 이렇게 가야 되고 일 대일 대응이니까 얘는 요렇게 가야 되는 거라. 이해되겠나? 그럼 얘도 한번 볼까? 자, 삼은 오로 갑니다. 자, 그러면 사는 어디로 가야 돼? 이렇게 가면 안 되잖아. 그지? 왜? 자기 자신으로 가는 것은 이 두 개로 끝이란 말이야. 그러면 사는 어디로 가야 되겠어? 어, 사는 어, 요렇게 가야 되겠지? 오는 이렇게 가야 되죠. 자, 그래서 경우가 이렇게 총 두 가지가 나온다라는 거야. 됐나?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다 조건을 만족하는지 봐야 되겠지. 다시 말하면 우리가 자, 요 첫 번째 케이스에 대해서 이 함수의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나왔어. 두 개가 나왔거든. 자, 근데 이 둘 다 되는지는 이 다 조건을 통해서 다시 확인을 해줘야 된다고. 왜? 가나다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되니까. 되겠나? 자, 그럼 얘부터 한번 보자. 자, 요거부터 세 번 합성시켰을 때 자기 자신으로 가느냐라는 거지. 자, 일부터 가볼게. 자, 세 번 간대. 자, F 한 번 가면은 일이자. 어, 예. 자, 또 F 가라. 또 일이자. 자, 또 F 가라. 일이자. 자, 그럼 어떻노? 일은 일로 가는 거 맞습니다. 그죠? 자, 이도 마찬가지 갈게. 자, 이 이로 가죠. 자, 이 이로 가죠. 보이나? 이도 결국 이로 가는 거 당연하죠. 자, 삼 가보자. 자, 삼 어디로 가니? 이 그림에서. 자, 삼은 사로 가지. 그죠? 자, 그럼 얘들아, 사는 이제 어디로 가니? 오로 가죠. 자, 그럼 얘들아, 오는 어디로 가니? 어, 삼으로 가네. 그랬더니 보이나 얘들아? 결과적으로는 삼이 삼으로 대응이 되는 거 보이지? 자, 사도 마찬가지다. 자, 사 어디로 가니? 얘들아, 이제 이거 그림 보지 말고 요, 요 바로 대응관계 보면 된다. 사는 오로 간다 돼 있지? 자, 오는 어디로 간다? 삼으로 간다 돼 있지? 자, 삼은 어디로 가노? 사로 간다고 돼 있지? 이제 바로 요거 보면 됩니다. 어, 그래서 사는 결국 사로 가네요. 자, 오도 마찬가지죠. 얘들아, 오 어디로 가니? 자, 바로 보이죠? 여기 삼으로 가죠. 자, 삼 어디로 가니? 사. 사 어디로 가니? 오로 가죠. 결국은 오가 오로 가는 거네. 항등함수인데요. 자, 일은 일로, 이는 이로, 삼은 삼, 사는 사, 오는 오. 항등함수 맞죠? 자기 자신으로 가는 거 맞습니다. 자, 요거 오케이. 통과. 자, 임마도 한번 같이 보자. 자, 요 두 개는 당연히 성립하겠죠. 똑같은 대응관계니까 삼, 사, 오만 살펴볼게, 얘들아. 그래서 자, 삼은 어디로 가니? 자, 그림 봐줘. 오로 가죠. 자, 오는 어디로 가니? 오는 사로 가네요. 네, 사는 삼으로 가죠. 예, 사는 삼으로 갑니다. 됐지? 자, 그랬더니 보이나? 삼은 삼으로 가네요. 자, 또 가자. 사는 어디로 가니? 이제 바로 이제 이거 보지 마시고요. 이 바로 이것만 봐도 되죠. 사는 삼으로 가죠. 자, 사는 삼으로 가. 삼은 어디로 가니? 오. 오는 어디로 가니? 사. 보이시죠? 그래서 사는 사로 가는 게 보이시죠? 자, 오 어디로 가니? 사. 사 어디로 가니? 삼. 삼 어디로 가는데? 오로 가죠. 그래서 오도 오로 가는데요. 어, 이것도 항등함수 맞는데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모두 다 조건을 만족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얘들아 똑같습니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얘가 두 개니까 이 각각에 대해서도 모두 두 개라는 거예요. 자, 이 각각이 열 개였거든. 자, 그래서 정답은 그죠? 이 열 개 각각에 대해서 두 가지씩이 나오기 때문에 자, 토탈 몇 개다? 스무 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